예수님과 사람들의 대화가 오늘 본문에 또 등장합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예수님과 사람들의 대화, 예수님과 제자들, 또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의 대화를 보면 이상합니다. 질문하는 사람도 대답하는 사람도 전혀 앞뒤가 연결되지 않는 것 같은 개연성 없는 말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이유는 간단하다 하였습니다. 서로의 기준과 원리가 다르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원리 안에서 말씀을 이어가시고, 그런 하나님에 대하여도 알지 못하고 제 마음과 원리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저 죄의 마음과 원리 안에서 이야기를 하고 질문을 하고, 네. 그러나 이런 언밸런스한 대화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원리를 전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를 어떻게 위로하시며 회복시키실 것인지에 대해서 이 대화 속에 담아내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이제 이런 이해 안에서 오늘 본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절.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자, 이 대목에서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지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이런 질문을 먼저 하게 되죠. 왜냐하면 예수님이시니까 인자와 인애가 넘치시는 그분께서 당신이 시장하실 때 열매 없음을 보고 나무에게 분풀이를 하시다니. 네, 맞습니다. 어, 나무를 마르게 할 것이 아니라 열매가 맺혀라 라고 하시면 될 일입니다. 능히 그러실 수 있으신 분이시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런 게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셔야 오늘 이 본문과 같이 하셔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의 반응과 제자들의 반응이 다릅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이십 절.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여기서 제자들의 질문은요, 저희가 선행해야 했던, 그러니까 이 어, 대목을 보고 바로 떠올렸던 그 질문과는 다른 질문을 해요. 왜 저주하셨습니까가 아니라 어찌 그토록 빨리 말랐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무슨 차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압니다. 그래서 이 앎에서 그분의 능력, 그분의 권세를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가 마르든 뭐 열매를 맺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됐다라는 걸 이미, 어, 이미 다 인지해 놓고 어, 들어가는데, 그러나 예수님을 선생으로, 선지자로 알고 있는 제자들은 그동안에 그렇게 많은 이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우와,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금방 무화과 나무가 마를 수 있었는가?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말이 어떤 권세가 가지고 있는지, 그 말씀에 어떤 권세가 가지고 있, 가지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죠. 차이를 아시겠죠? 차이를. 이에 예수님께서 기도 이야기를 하십니다. 말의 권세 이야기를 하시다가 예수님의 권세 이야기를 하시다가 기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또 이것도 좀 언밸런스 합니다. 네. 풀이가 필요한 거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은 이십칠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데 구가 나왔어요. 이십일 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나무가 이 무화과 나무에게 이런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이 산을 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 기도해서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기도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도 이야기 하시는 게 아닙니다. 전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 무슨 말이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존재 자체, 그래서 예수님의 권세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 능력이, 예수님의 이 능력이 기도에게 난, 기도에서부터 난 것이니 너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이 한 것처럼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게 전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정하지 못하고 몰라도 하나님은 알고 있으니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인정하라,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그리고 삼위일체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 못하는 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정하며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 못하는 자가, 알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해서 이런 기도를 하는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하여 그 권세에 대하여 모르는 그들에게는 기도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도의 대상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를 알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래서 이 말씀은요, 존재 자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명하였느냐, 누가 기도하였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선지자고 선생에게는 말의 권세나 힘이 없으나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에게는 말의 권세가 있고 힘이 있다, 그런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보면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믿음은요, 죄인인 인간이 가질 수 없는 본질적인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번 주 엘투비 세 번째 강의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죄와 죄인은요, 하나님과 정반대의 마음과 원리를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이 죄 문제를 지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실 것이다 세 번 말씀하셨는데 이 십자가 사역으로 인하여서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전까지는 이런 상황이나 상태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즉 믿음이란 있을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런 그들에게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않고 구하면 된다. 그러니까 기도 얘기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구하고 누구에게 구하느냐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문제냐? 구하는 행위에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응답하여 주시는 존재 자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존재 자체. 하나님 자체를 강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 산이 들려 옮겨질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 무화과를 마르게 할 수 있으신 분, 그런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으로 인하여 가능한 것이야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들이 전혀 알아듣지 못하겠지만 예, 이후에 성령을 선물로 주셨을 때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예, 이렇게 돌려서 그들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들의 입장을 고려해서 뭐 이런 비유가 맞진 않겠지만 개떡같이 말씀하셔도 우리는 찰떡같이 예, 들어야죠. 예. 그리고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자들의 입장과 위치와 저희의 입장과 위치가 다르다라는 것도 인지하고 있어야 이 차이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시고 권세가 있으신 하나님 자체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런 말이 오간 후에 예수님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의 대화가 이어지는데 이 대화가 본질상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연장선이에요. 예수님과 이 대화가 제자들과의 대화의 연장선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종교 지도자들이 묻습니다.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네가 무슨 권세로 이것을 가르치냐? 아니, 사람들이 그를 선지자로 생각하고 있다면서요. 선생으로 생각하고 있다면서요. 그럼 가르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한 거예요. 올무를 걸리기 위한 거예요. 내가 선지자이기 때문에, 내가 선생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니들 인식하에 그렇게 인식하고 가르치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 그분은 그리스도가 아니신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권세로부터 이런 걸 한다 그러면 뭐예요? 종교재판에 넘기겠죠. 어? 신성을 모독할 도다 하면서 이해가 되시죠? 네, 자 보세요. 어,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늘로부터 오는 권위로 이 일을 한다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해도 되지만 하지 않으세요. 그들의 속내를 아시니까. 어, 그저 침례 요한이 어디로부터 왔느냐라는 말씀하시는데, 어, 이게 대묻죠. 침례 요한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 그가 사역을 했느냐 이것을 묻는데, 해석에 앞서 우리가 염두에 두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한 것들로 당신의 피조물인 인간에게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 이 대전제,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그건 사람이죠. 하나님 편에서는요, 어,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미운 놈, 뭐 예쁜 놈이 없고 나쁜 놈, 뭐 덜 나쁜 놈, 뭐 착한 놈 이런 거 없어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그들에게 뭘 주시기 원한다고요? 선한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대화를 이어가시는데 제자들과도 이어가시고 종교지도자하고도 이어가시는데 본질상 예수님께서 그들을 정죄하거나 그들을 나무라거나 그들에게 막 이렇게 창피를 당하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죄인들에게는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후에 성령을 선물로 주셨을 때 또 우리는 받았으니까 깨달아지잖아요. 이렇게 깨달아져서 이 은혜를 누리게 하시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직접적으로는, 보다 직접적으로는 그들에게는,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시험하고자 하거나 어, 그들이 창피함을 당하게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권위를 알려주셔도 되지만 그렇게 아니하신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무슨 권위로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느냐라고 물으셔도 되지만 그런 질문을 안 하시고 돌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 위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이 예수님의 질문에 그들이 권위 문제를 내세우지만 그들에게는 권위가 없는 빈 쭉정이들이에요. 실상은 종교지도자들은 빈 껍데기뿐이에요. 빈 껍데기뿐이에요. 제사장 노릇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과 다리 놓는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그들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빈 쭉정이들인데 직접대고 그들에게 빈 쭉정이라고 하시지 않고 대화를 이끌어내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침례 요한이 하늘로부터 왔는지 사람으로부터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들은 자신의 안위만 생각해서 뭐라고 대답해요? 알지 못한다라고 대답해요. 왜냐면 우리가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어찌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고, 또 만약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들이 무서워서 그 얘기를 못하겠고 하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답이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데, 이 대화를 통해서 뭐라고요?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그 어떤, 어, 그 어떤 지적 발상과 그들의 상태, 빈 쭉정이밖에 없는, 권위를 내세우지만 빈 쭉정이밖에 없는 그들의 상태를 이 대화를 통해서 이끌어내시는 거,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람의 일도 알지 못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알 리가 없죠. 더불어 자신들만 생각하는 지도자들이 모든 죄인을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할 리가 없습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도 알지 못한다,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죠. 왜? 그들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그러면서 지혜로운 말씀을 또 이어가시는데, 포도원의 아버지의, 포도원의 아버지의 두 아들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 뭐 첫째 아들에게 얘기했더니 못 가게, 간다 그래놓고 안 오고, 둘째 아들에게는 나 바쁘다 못 간다 그래놓고 나중에 깨우쳐서 와서 어, 그랬더니 누가 더 어, 의롭냐 옳냐 그랬더니 우리말 성경에는 둘째입니다 라고 나오죠. 그쵸? 원어에는 첫째로 돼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뭔 말이에요? 원어에 첫째라 돼 있다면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대답에 네, 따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가지 못하였던 자가 더 옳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냐면 일전 순종의 대답을 했잖아. 근데 그 이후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겠지 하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첫째가 순종했다라고 대답한 거예요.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걸 바꿔서 둘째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번역자들이 간 게 순종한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간 걸로 이렇게 적었단 말이에요. 근데 둘 다 틀린 거야. 예수님은 첫째라 둘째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 그러면 성경의 기준에서 우리가 굳이 해석하자면 둘 다 잘못한 거지. 둘 다 불순종한 거잖아요. 엄밀히 얘기하면 둘 다 잘못한 거야. 간다 그래놓고 안 간잖아. 안 간다 그래놓고 온잖아. 어, 다 불순종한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불순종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불순종으로 인하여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깨어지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풀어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 때문에 어떤 말씀을 하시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이 너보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로 도로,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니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보세요.
앞서서 종교 지도자들의 그 죄인됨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을 꾸짖거나 그들의 어떤 권위 없음, 또 그들의 빈 쭉정이 같은 상태를 직접적으로 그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창피당하도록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않으셨는데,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만 보면 앞에랑은 정반대로 그들을 아주 이렇게 막 내모는 것 같고 꾸짖는 것 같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이 예수님의 본 모습이에요? 아니면 그 앞에 돌려 얘기한 게 예수님의 본 모습이에요? 앞뒤가 다르잖아요. 예수님의 모습이 앞뒤가 달라. 기준이 없어. 동과 서, 남과 북이야. 백팔십 도 다르잖아요. 이런 대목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대목이. 그래서 제가 진리의 보편성 얘기를 했죠. 주비 강의 때. 보세요. 요 얘기가, 요 얘기가 포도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얘기하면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보면 세리와 창녀들은 들어가도 너희는 들어가지 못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들이 먼저 간다 하셨지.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이게 무슨, 이게 앞, 앞단의 내용들과 어떻게 이어지냐면 보세요. 은혜로 구원은 받는 거야. 세리와 창, 창기들이, 창녀들이 요한의 의의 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천국에 가는 게 아니야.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하셨기에 모든 사람들 죄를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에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천국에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은 뭐야? 그들이 생각하기에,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하는 죄의 원리와 마음과 기준을 뒤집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안 된다고 한 그들이 먼저 가고 난 후에 너희들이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거야. 그래서 너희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깨달아질 거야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얘기한 둘 다 잘못했지만 그 둘에게 잘못했다 안 했다, 누가 잘났다 못했다 얘기를 안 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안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서 먼저 들어간다 하지만 너희는 못 들어가 하지 않고 누구만 들어간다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두 개가 동시에 보여주는 게 뭐예요? 이게 은혜로 되는 거예요. 앞서 믿음 얘기하였듯이 믿음이 없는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고 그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막 굳게 믿고 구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은혜로. 그래서 십자가 사역을 세 번이나 말씀하셨잖아요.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은혜로. 그런데 이 대화가 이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죄의 기준과 죄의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같이 너희들이 생각하는 기준과 너희가 생각하는 원리대로는 되지 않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니 너희들의 생각과는 달리 죄인과 세리들이 창녀들이 먼저 들어가고 너희들도 들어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둘 다 잘못했지. 하지만 다 들어가는 거야.
잘못하고 안 하고 그 행위에 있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아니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은혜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권위가 아니라 어떤 권세가 아니라 내게 가지고 있는 어떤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원리로 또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내가 속하여 있는 공동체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에, 믿음이 있는 자로 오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를 지켜나아가시며 변화시켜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실 텐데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또 우리의 한 주간의 발걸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